금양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사범입니다. 현재 금양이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로 인해 주식이 거래 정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양은 상장 폐지 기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이의 신청이 통과하지 못하면 상장 폐지 절차가 진행됩니다. 이 이의 신청이 잘 제기된다면 거래 재개, 거래 재개가 된다고 볼 수가 있고, 이 거래 재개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리매매를 통해 약간의 예수금이라도 가져가야 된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금양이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에 대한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존경하는 주주 및 투자자 여러분, 당사는 삼월 이십일일 이천이십사 사업연도의 감사인의 감사보고서상 감사 의견에 대하여 의견 거절, 의견 거절을 통지받고 이를 즉각 공시하였고 삼월 이십사일부로 주식거래가 중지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오래전부터 당사의 가치와 비전을 믿고 투자해주신 주주 여러분께 너무나도 크나큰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깊이 책임을 통감하고 있으며 고개 숙여 사과드리며 빠른 시간 안에 해소하고 거래가 재개되도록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조치를 이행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수단과 조치는 투자자를 구해서 돈을 빌리겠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 금양 주석 사십 계속기업 관련 중요한 불확실성, 당사의 재무제표는 당사가 계속 사업으로서 존속할 것이라는 가정을 전제로 작성되었으며 자산과 부채를 정상적인 사업 과정을 통하여 장부 금액으로 회수하거나 상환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회계 처리되었습니다. 그러나 보고기간에 순손실 천삼백이십구억 발생하였고 보고기간 말 현재로 당사의 유동부채가 유동자산보다 육천삼백사십억 만큼 더 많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항은 계속기업으로서의 그 존속 능력에 유의적 의문을 제기할 만한 중요한 불확실성이 존재함을 나타냅니다. 이 내용이 바로 의견 거절, 이 의견 거절이 나온 내용입니다. 부채 육천삼백사십억, 손실 천삼백이십구억, 너무나도 많은 손실과 부채를 가지고 있는 이 금양입니다. 이 유의적 의문이라는 뜻은 이 금양이 계속기업, 존속 능력이 부족할 거다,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의견입니다. 의견. 하지만 이 의견이 거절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정지가 나왔고, 이 부채와 손실을 해소할 만큼의 투자자, 돈을 구하지 못한다면 사실상 상장 폐지 절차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강조드린 정리매매, 이 정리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예수금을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른 기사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주식 사고 팔아서 이천칠백억 수익 낸 회장 개인회사 선순위 채권자이다. 류광지 개인회사 금양의 육백팔십오억 대출, 주가 급등기 때 매매로 통한 수익 이천칠백억. 결국에는 자기 자신만 수익을 봤다. 이런 돈이 있음에도 회사에 투자를 안 했다. 결국에는 뒷돈을 만들어냈다는 얘기입니다. 케이제이 인터내셔널 매수 사십삼억 원어치를 해놓고 매도를 통해 천칠백삼십억 원이라는 수익을 본 류광지 회장입니다. 케이와이에코, 금양에코 매수 삼십억 원 통해서 천삼십억, 이천칠백육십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본 금양 류광지 회장입니다. 감사 의견 거절에 따라 금양에 대한 주식 매매는 정지가 되었다. 의견 거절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우리 주주님들은 패닉에 빠진 상태이다. 한때 시가총액이 구조 원을 넘어섰던 기업이 육천억까지 쪼그라들었고 이제는 아예 휴지 조각이 될 위기에 놓여있기 때문이다. 의견 거절 직전 몽라강산 대한 의구심을 풀겠다며 주주대표단을 몽골까지 데리고 갔던 금양이라 이 주주들은 더욱더 큰 충격에 빠진 상황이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사과문, 금양 측은 주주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 자본 조달을 위한 국내 및 해외 투자 기관들 빠르게 섭외하겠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망해가는 회사에 육천칠백억 그리고 천삼백억 거의 팔천억에 달하는 투자를 할 만한 기업과 사람이 있을까? 저는 사실 의문이 듭니다. 제가 이런 안 좋은 얘기만 하면은 여러분들 안 좋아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이 수치적으로 봤을 때, 금액적으로 봤을 때 팔천억, 한때 구조였던 시총 육천억까지 빠진 금양입니다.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제는 현실을 직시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심지어 이 류광지 회장 개인 채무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국세 삼백십사억, 지방세 이십구억, 합쳐서 삼백사십삼억가량 개인 채무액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은 이 주주총회, 정말 엄청난 아수라장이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조만간 금양주총 이십오년 삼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 해당 주소에서 주주총회가 열리는데, 이 주주총회에서 나오는 내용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금양 주주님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 내용 공유드릴 예정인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 주주총회 결과 누구보다 빠르게 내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소통방에서 정리매매 이 정리매매 포함해서 내용 공유 드릴 거고, 거래 재개 간에서도 누구보다 빠르게 내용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링크, 입장방 링크 전달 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의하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여러분들과 내용 공유하고 소통방 운영하는 거니까 편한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현재 거래 정지 이 일차에 들어섰는데 여러분에게 좋지 못한 얘기만 전달드리는 것 같아 굉장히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회사가 잘못했고 여러분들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투자는 개인이 하는 게 맞지만 이 회사, 금양이라는 회사가 거짓을 일삼는 회사라는 게 너무나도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한번 소통하시면서 이 금양에 대해 앞으로 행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마지막 한 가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금양에서 손실 보신 금액, 다른 금액으로 회복 보시라고 어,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품절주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 현재 시장에서 수익을 보려면 주도주를 잡아가야 된다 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바로 조선주 선물 하나 준비했고, 현재 이 조선주 기자재 관련주입니다. 이 기자재 관련주는 박스권에서 긴 기간 횡보하고 있고 조만간 박스권 상단을 터치해줄 종목입니다. 돌파 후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종목, 최소 세 배에서 장기적으로 열 배까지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여러분들 주식하는 이유, 돈 벌려고 하시는 이유일 텐데 이 선물 받아가셔서 조금이나마 예수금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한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선물입니다. 섹터는 현재 주목받고 있는 조선주, 조선주 내에서도 기자재 관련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삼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보고 있습니다. 다른 대형 조선주들에 비해 시총이 칠천이백억으로 적은 편이고 유통비율이 사십오 퍼센트인 품절주입니다. 이 사십오 퍼센트 중에 현재 칠 퍼센트가 유럽의 유명한 사모펀드에서 지분을 챙겨갔습니다. 칠 퍼센트 지분 괜히 챙겨갈 리 없습니다. 잠깐의 매집 구간 보여드리면은 이백삼십만 주 가량을 이십 일 동안 일 차 매집, 일 차 매집한 구간입니다. 사모펀드에서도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지분을 챙겨갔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고점을 뚫어줄 때 거래량을 통해 저항 없이 주가를 올려주었으며 이제는 신고가를 기준으로 주가가 돌파할 일만 남은 종목입니다. 이 선물 제가 종목명부터 해서 매수점, 매도점 모두 공유드리며 저와 같이 구독자분들이 진행할 겁니다. 이 주식 현재 선점하지 않으면 늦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어렵게 발굴한 종목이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드리고자 준비한 선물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 준비한 선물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립니다. 선물 받는 방법은 제가 상단에 전화번호 하나 적어두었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선물, 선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돌입을 해야 여러분들의 여유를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고 시작하면 늦습니다. 후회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수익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상승으로는 삼백 퍼센트를 보고 있고 스윙과 장기적인 꾸준한 상승을 통한 수익률 천 퍼센트까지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가 씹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셨는데도 선물 받지 못한 분들을 위해 제가 한 가지 더 방법을 공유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 설문 링크 눌러주시면은 해당 화면 나옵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인데 연락처란에 연락처, 여러분들의 연락처 남겨주시고 답변란에 선물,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조선주 선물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종목 진단이나 단타 종목 받고 싶으시면 답변란에 참여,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적어주신 연락처로 제가 종목 진단과 단타 종목 공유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